예, 요즘 이재명 후보가 방탄복을 입고 다녀서 저도 비슷한 옷을 입고 와봤습니다. 예. 아무도 자기를 해치려고 하지 않는데 스스로 피해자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방탄복을 입고 다니고요. 예, 또이 법원에서, 법원에서 판결하는 것 가지고도 자기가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그러고 다녀요. 그런데 최근에는 마치 이재현장에 뭐 사제폭탄을 설치한 것 같다는 이상한 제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또 방탄복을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를 해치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피해자 아닙니다. 그런데 이 법사 위에는 저하고 지금 3m 거리 내에 전직 테러리스트 사제폭탄을 만들어서 터트리려고 했던 사람이 앉아있어요. 그것도 미국 대사관절하고 본인이 스스로 자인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방탄복을 안 입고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맞죠? 계속 하세요. 어. 그래서 오늘 지금 국민들께서 왜 대법원에 대해서 탄핵을 하려고 하느냐. 그리고 이 지금 오늘 올라온 법들이 왜 필요한 법이냐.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대처 토론하고 있는 공직선거법뿐만 아니고 오늘 올라오는 모든 법들, 법원조직법, 헌법재판소법, 그리고 특검법, 대법원장에 대한 특검법 이런 것들이 지금 대법원에 대한 권위를 무너뜨려 가지고 헌법재판소 밑으로 둘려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다 나온 법들 아닙니까? 지금 사법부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유죄 확정 취지의 파기환송을 했다해서 이제 재판 하는 것에 대해서 법방하고 협방하려는 그런 취지의 법안들을 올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 청문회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불출석 사회서에서 밝힌 바와 같이 대법관들이 본인들의 판결 내용을 가지고 국회에서 청문회를 하겠다 또 특검을 하겠다 하는 것이 바로 사법 탄압, 의회 독재인 거예요. 국민들께서 오늘 왜 지금 법사위에서 이 대선 전국에 법사위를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똑똑히 이해를 하셔야 될것 같고요. 이재명 후보가 입고 다니는 방탄 조끼, 방탄복, 그것도 본인을 스스로 마치 사법 피해자라는 프레임을 만들기 위한 그런 쇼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웃음> <웃음> 이재명 후보의 방탄복에 대해서 박규태 구원이 동일 체급으로 생각하고 착각하는 것은 매우 참 코미디입니다. 세계 각국은 정보기관 수장에 대해서 퇴직을 하면은 우리나라도 1년 내지 3년을 자동차 그리고 경호원을 부채입니다. 윤석열 5월 10일 취임하고 5월 11일 아침 9시에 국정원장인 저에게 전화해서 나가라. 그래서 저도 경호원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느 날 전원 철수시켜버리더라고요. 만약 정보수장이 납치를 당하면 국가 기밀을 불면 은 살기 위해서 나라가 망합니다. 이런 사람이 자기는 대통령 파면되고 또 경호를 받습니다. 필요하니까 나는 거예요. 그런데 곽희태 군께서 그렇게 일방적으로 혐의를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저도 수행실장을 개별적으로 채용해서 함께 다닙니다. 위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를 납치했을 때 제가 살기 위해서 국가 기밀을 다 불어버리면은 이 나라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보십시오. 한덕수 예비 후보에 대해서 얼마나 강화, 강화된 경호를 했습니까? 이러한 것은 상대적으로 김문수 후보도 똑같이 보호를 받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폄훼된 말씀은 좀 자제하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